김 과장, 잘 지내고 있지?
어, 상무님, 안녕하세요. 상무님은 이번에 이직하신 회사 어떠세요? 저도 상무님처럼 좋은 곳으로 가고 싶은데 경력직 이직이 좀처럼 쉽지 않네요. 채용 포털에 검색하면 공고는 매일 수십 개씩 올라오는데 나한테 맞지 않는 채용 공고들 뿐이고 가고 싶은 기업 홈페이지를 매일 하나하나 들어가서 확인할 수도 없고 가뜩이나 일도 많아서 정보 찾아볼 시간도 부족한데 상무님처럼 바쁘신 분이 도대체 어떻게 이직 기회를 얻으셨나요? 상무님, 이 사이트 뭐예요?
요즘 직장인들은 다 안다는데 김 과장은 아직 몰라? 여기가 바로 국내에서 유일한 경력직 채용 포털 비즈니스 피플이야.
아, 들어는 봤는데. 근데 비즈니스 피플은 다른 채용 포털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비즈니스 피플은 어디인지 잘 알지 못하는 기업이나 나한테 필요 없는 공고는 싹 날려주고 경력자들이 가장 이직하고 싶어하는 핫한 기업 공고만 제공하고 있지. 그리고 비즈니스피플 전문가들이 모여서 채용 포털과 기업 홈페이지에 등록된 공고를 살펴보고 매일 딱 백 개의 채용 공고를 직접 엄선해서 알려주기도 해. 또 내가 가고 싶은 기업에서 채용이 시작되면 바로 알려주니까 기업 사이트를 일일이 돌아다닐 필요도 없지. 거기에 또 하나, 주요 기업의 채용 담당자나 헤드헌터들이 비즈니스 피플에 많이 가입해 있기 때문에 이들과 직접 인맥을 쌓기도 하고 정보 교류도 할 수 있어.
아, 필요한 핵심 채용 정보만 쏙쏙 골라서 제때 알려주니까 시간도 절약되고 정보력은 배가 되고 지금 저한테 딱 필요한 곳이군요.
그렇지. 비즈니스피플 하나면 다 해결되지.
성공적인 이직을 위한 가장 손쉬운 방법.
이제 당신도 비즈니스 피플이 되어보세요.
비즈니스 피플이 되어보세요.